7에서 10개월 아기 혼자 앉고 기어갈 수 있어요. 생후 7에서 10개월이 되면 아기는 스스로 몸을 움직여서 앉거나 기어갈 수 있어요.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주변 환경을 탐색할 수 있고 자율학습이 가능해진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해요. 손놀림에서는 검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콩을 검지로 콕 찍을 수 있고 안에 있는 물건을 손가락을 사용해서 꺼낼 수 있어요. 문제 해결을 위해 손가락을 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되는 것이랍니다. 청력은 아주 작은 소리에도 소리가 나는 방향을 찾을 수 있을 만큼 향상돼요. 가족들의 목소리를 듣고 누구인지도 알게 돼요. 스스로 몸을 움직일 수 있고 주변의 작은 소리도 분별이 가능하게 돼요. 손가락을 사용해서 물건을 집을 수 있게 되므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주변을 탐구할 수 있게 되는 시기예요. 이 시기에 아기들은 소리 자극, 말 자극에 대한 반응을 확인하고 앉기와 기기 자세를 점검해주세요. 또 손놀림을 확인하고 언어 이해력을 점검해주시면 좋아요. 좋아요, 구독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